네, 안녕하세요. 굿데이 김동미입니다. 오늘은 전문건설 면허 중 도장, 습식, 방수, 석공사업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장, 습식, 방수, 석공사업은 도장공사, 습식방수공사, 석공사 이렇게 세 가지가 합쳐져서 도장, 습식, 방수공사업으로 되었고요. 오늘 저희가 확인해 볼 종목은 주력 분야 두 번째에 해당하는 습식방수공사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습식방수공사는 미장공사, 타일공사 이렇게 두 가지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미장공사는 구조물 등의 모르타르, 플러스터, 회반죽, 흙 등을 바르거나 내외벽 및 바닥 등에 성형 단열재, 경량 단열재 등을 접착하여 뿜칠하고 마감하는 공사를 진행하고, 타일공사는 구조물 등의 점토, 고령토, 합성수지 등의 주된 원료로 제조된 타일을 붙이는 공사를 진행합니다. 습식 방수공사는 반드시 공사업 등록을 완료하신 후에 업무 진행이 가능하고요. 1,500만 원 미만의 공사를 진행하는 경우에는 습식방수공사업 면허 취득을 하지 않아도 가능하다는 것 확인하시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습식방수공사업의 면허 등록 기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등록 기준은 네 가지 기준에 맞춰서 준비했을 때 가능합니다. 자본금, 공제조합, 기술능력, 시설 장비 이렇게 네 가지 기준에 맞춰서 준비를 했을 때 습식방수공사업 등록이 가능합니다. 그럼 이제 세부적으로 습식방수공사업의 자본금 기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습식방수공사업은 개인사업자, 법인사업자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진행이 가능합니다. 자본금은 1억 5천 이상이고 제출 서류로는 기업진단보고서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습식방수공사업의 자본금은 법인의 경우는 등기부 등본상에 등재되는 납입자본금과 실질적인 자본금, 재무제표상의 겸업이나 부채 등을 제외한 실질적인 자산이 모두 1억 5천 이상 충족되어야 하고요. 개인사업자의 경우는 실질적인 자본금이 1억 5천 이상 충족이 되면 자본금을 보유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본금이 모두 보유가 되면 재무제표상의 겸업이나 부채를 제외하고 건설업만을 위한 실질적인 자본금을 보유하고 있다라는 판단 과정으로 신규 사업자의 경우는 20일 이상, 기존 사업자의 경우는 30일 이상을 보유한 후에 회계사, 세무사, 경영지도사를 통해서 적격 판정을 받은 기업진단 보고서를 첨부해서 제출했을 때 자본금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인정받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습식방수공사의 공제조합 기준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법인의 경우와 개인사업자의 경우 자본금이 모두 동일하기 때문에 출자금 역시 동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출 서류로는 보증가능 금액 확인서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공제조합은 건설업에서 발생하는 각종 하자나 채무 등에 대해서 보증해주는 역할을 하고, 기존의 사업자의 경우는 공제조합에서 진행하는 신용평가를 미리 받고 신용평가 등급에 맞춰서 출자금을 예치하시면 되고요. 신규 사업자의 경우는 54자에 해당하는 약 5천만 원을 출자금으로 예치하신 후에 보증가능금액 확인서를 발급해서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공제조합 출자금은 면허 발급 후에도 예치금은 출금은 불가능하고요. 2년이 지난 후에 약 60%에 해당하는 금액을 대출받아서 사용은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습식방수공사의 기술능력 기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설 기술인 2명 이상입니다. 제출 서류로는 4대 보험 가입자 명부, 자격증 사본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세부적으로 기술능력 확인해 보시면 건설기술진흥법에 따른 기계, 토목, 건축 분야의 초급 이상의 건설기술인 또는 국가기술자격법에 따른 관련 종목의 기술자격 취득자 중 2명 이상입니다. 기술자로 등록된 이인은 4대 보험은 반드시 필수로 가입하셔야 하고요. 겸업이나 겸직은 불가능하고 자격증은 한 사람이 여러 개 소지하고 있다 하더라도 한 자격증만 인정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술 인력이 퇴사하는 경우에는 50일 이내에 다시 채용하셔야 등록기준 미달로 인한 행정처분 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꼭 확인하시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습식 방수공사의 시설 장비 등록 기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비에 대한 기준은 없기 때문에 준비하셔야 하는 장비는 없고요. 다만 건설업을 위한 전용 사무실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제출 서류로는 건축물 대장, 건물 등기부 등본, 사진, 임대차 계약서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사무실은 법인은 본점 소재지 하나고요. 개인 사업자는 면허 등록 소재지 내에 위치하여야 합니다. 건축법상 근린생활시설이나 오피스가 적합하고 단독 공간으로 타업체와 공동 사용은 불가능합니다. 단, 타업체와 공동으로 사용하는 경우에 별도로 출입문이 있고 벽체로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으면 사용 가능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담당 주무관과 미리 확인하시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습식 방수공사의 면허 취득 절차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본금 공제조합 기술능력 사무실 등록기준 서류가 모두 준비가 되면 사무실의 소재지가 위치한 시도 내 관할 관청에 공사업 등록 신청을 합니다. 공사업 등록 신청이 완료되면 관할 광역지방자치단체에서 공사업을 등록, 심사, 수리하고 각각의 대표님들께 통보하게 됩니다. 이때 통보를 받은 대표님은 시군구청에 방문하시기 전에 등록 면허세와 국민주택 채권 매입 영수증 지참하고 가셔서 습식방수공사에 대한 사업 등록증 및 등록수첩을 수령하시면 습식방수공사업에 대한 등록이 완료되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습식방수공사업에 대해서 확인해 보았고요. 진행하시면서 조금 더 궁금한 부분이나 어려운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가능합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